위의 링크를 클릭하여 이 전회차를 보고 오시면 이번 영상을 더 재미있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.
근데 그 후에 우리 할머니가 많이 편찮으시게 됐어.
아, 뭔가 다 타이밍이 잘 맞았네.
사정이 있네.
그래서 콜빌로 이사가는 거 미루고 할머니가 괜찮아지시면 떠나겠다고 굳게 마음먹었지.
그치, 그치. 그럼 현아네, 현이야.
그러다 보면은,
<laughs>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? 물어보자. 이번 3번은 좀 그래.
그래.
할머니 돌아가셨어.
아이고, 그럴까봐 그랬는데.
이거.
흠.
근데 왜 안 가지? 이제 돌아가셨으면 가, 갑자기 왜 이랬어?
그냥 우리 익숙해졌지 뭐.
있지, 나 우리 할머니 손에서 자랐거든. 나한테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로 중요한 사람이었어.
그럼 진짜 그럴 것 같아.
그래서 콜빌에 대해선 잊어버리게 됐지?
지금이 완벽할 때 아닐까. 떠나!
안 돼, 하나 찾아야 돼.
나도 이런 적 있어?
응.
너도 이루지 못했던 꿈이 있었어?
많지.
로또? <laughs>
너무 많지. 오빤 뭐 있었어? 이루지 못한 꿈.
로또.
로또?
야구선수.
어, 그치, 야구선수. 야구선수 어때?
뭐가 어때?
잊은 지 오래야?
아,
근데 오빠 어깨 때문에 야구선수 했으면 오래 못했어.
망했을 거야. 잊은 지 오래야.
잊은 지 오래야?
응.
난 잊진 않았는데 소비계층으로 살기로 했어. 내가 종사계층 말고 그 문화를 소비하는 소비계층으로 살기로 했어.
영화 감독이 꿈이었으면은 영화 감독은 안 하고 영화를 보는 입장으로 바뀌는 거지. <laughs> 영화 감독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.
아, 그거보다 그냥 소비하는 게 좋더라고.
그것도 그렇고 재능의 한계를 느꼈다. 그래서 <laughs> 시도는 해봤어.
아, 그 나 실현 해봤어.
응, 그래. 꿈은 시도해봤던 게 중요한 거야.
나도 내 스스로가 내 길을 막고 있다는 거 알아?
응, 그래.
그치만 여기 내 친구들도 다 있는걸.
뭔 상관이야. 또 친구 사귀면 되지. 자기 운명은 자기가 결정하는 거지.
그건 맞아.
응, 이건 다 핑계야.
여러분의 인생 돛대야.
<laughs>
인생 혼자 사는 거지.
알아? 기분 전환 시켜줘서 고마워, 캔디.
기분 전환 됐나?
괜찮아.
진짜 좀 도움이 됐어.
도움이 됐다니 기쁘다. 제시 뽀뽀.
그래, 추!
추.
아추.
끝났나 보다.
자꾸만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
기분 좋아졌나 보다. <laughs>
<laughs>
제시 리치다.
안녕, 나 없이 잘하고 있어.
아나, 나 일 감당이 안 돼.
아이고, 진짜 징징이 또 눈치 없이 징징대고 있네.
응?
응.
도날드가 새 업무용차 가지고 왔었어.
오늘은 또 누구지?
그 진상 손님.
아,
엘리자가 전화로 오늘 오후에 올 거라고 했어.
아닌가? 엘리자가 진상 손님인가?
흥.
얘 손님이 와도 징징대네?
거기다 또 올라씨가 은색 소형 버스 가지고 왔어고.
잠깐 안 된 것보다 낫지.
잠깐. 그런 사람들이 어딨어. 너가 지어낸 사람들이잖아.
아, <laughs>
뭐야?
히.
농담한 거였네.
어이가 없네.
고마워, 리치 그거라니까.
처음 두 명은 믿었는데 올라씨?
몰라?
자기한테 하는 농담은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자기는 되게 농담 잘하네. <laughs>
댄은 좀 어때?
아직 안 깨어났어.
아, 바빠. 잠깐만 보고 올게.
아니야, 이거 다 보고 가자.
걱정하지 마. 걘 소가죽처럼 강인한 애니까.
근데 그때 조깅처럼 봐야 되는데.
아, 알았어.
네.
그리고 내 걱정은 하나도 할 필요 없어. 여기 누가 올 일이 어디 있겠어? 출타가 불타 없어지기라도 한다면 몰라도 솔깃한 생각인데.
술탄 또 뭐야?
고마워, 리치.
불타가 뭐지?
몰라.
얘네들 옷탄지 이거 쓴 건지 헷갈려서 함부로 추리할 수가 없어.
에이 뭘, 너 휴가 안 낸지도 엄청 오래됐잖아.
오.
리치 착하다.
그냥 다 고맙다고. 넌 항상 나한테 정말 잘해줘.
그래, 얘가 제일 사람 괜찮은 것 같아, 리치가.
응.
에이 무슨 무슨?
내가 좀 소소, 아,
리치 제시 좋아하나?
행.
또, 야, 또 썸 좀 그만 그어. 보고 올게.
응. 프로필에 새 레시피 있어요.
프로필에 새 레시피가 있어요. 아, 이거 올렸나 보다.
아, 마가린.
아,
레몬 케이크 먹는 법인가 봐.
맛있겠다. 넘어간다.
응.
둘 다 오픈했네.
오프라인.
나간다.
응, 퍼즐 꼭.
<laughs>
<laughs> 할 수 있겠어?
두 개만 하면 된대. 나 다시 도전해볼게. 깨보고 싶어.
해봐. 됐다!
뭐야? 딱 맞네? 언제 됐대?
됐다!
간다.
응.
누가 더스크우드 소년들의 유명한 의무담력테스트에 대해 이야기해준 적 있어?
뭔 소리야?
의무담력테스트. 꼭 해야 되는 담력 테스트가 있나 봐. 아니, 없었어.
아니, 없었어.
아니면 말해봐, 리치?
말해봐, 리치.
응. 우리도 웃어줄까?
어.
한번 해봐.
하하.
<laughs>
깔깔깔.
내가 여기 모든 사람들 중에 제일 큰 두려움을 맛봤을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그 담력 테스트에 대해 얘기해주는 게 맞는 듯. 물론 다 각자 자기가 그렇다고 얘기할 순 있겠지만.
뭔 소리야?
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지만. 오, 기대된다.
오! 말해보거라.
더스크우드에 숲속의 집 한 채가 있어. 지독하게 낡고 이상한 집. 창문에는 창살이 덧대져 있고 기이한 앞면의 문은 항상 굳게 닫혀있어. 그 안에 뭐가 있는지는 아무도 몰라. 근데 더스크우드에 사는 몇몇 사람들이 밤에 거기서 새어나오는 불빛을 봤다고 주장해.
아하, 귀신인가?
너도 분명 알겠지만 담력 테스트는 당연히 밤에 해야 되잖아.
누가 있겠지.
당연하지.
당연하지. 밤에 불 켜져 있으면 밤에 가야지. 낮에 불 켜져 있으면 낮에 가야 되고.
근데 밤에는 어두워서 불 켜야 돼.
그건 그래.
하하. 그리고 혼자 해야 해. 그게 엄청 중요해.
왜 혼자 해야 되지?
그래야 담력 테스트가 되니까.
그럼 난 안 할래.
<laughs>
모텔 옆에 숲속으로 이어지는 사람들의 발길에 눌려난 오솔길이 있어. 그 길로 계속 따라가면 언젠가 그 집에 도착해.
난 혼자는 안 가.
그 집의 문을 세 번 크게 두드리고 돌아서서 오솔길을 따라 다시 돌아오는 거야. 걸어가야 돼. 뛰면 안 돼.
뭐 복잡해, 룰이.
너무 어려운데.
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. 돌아오는 길 내내 절대 단 한 번도 돌아봐선 안 돼.
돌아봐선 안 돼.
별거 아니네, 하자. 센 척 가보자, 센 척.
놀래줘.
야!
오!
그 집에 가는 길부터가 벌써 으스스했어.
스크림 유명한 데서 뭐였지?
Hello, 시드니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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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<laughs>
한밤중에 숲은 전혀 조용하지 않아. 수풀이 옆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, 나뭇가지 부러지는 소리, 동물들이 덤불 사이로 슬금슬금 지나다니는 소리.
아, 맞아. 숲 절대 조용하지 않아.
맞아.
그리고 그 소리가 되게 크게 들리잖아.
맞아.
아, 너무 무서워.
거기다 이상한 걸 보기 시작하는 두 눈은 말할 것도 없고.
진짜 무서울 것 같다?
응.
그래. 이렇게 신나서 얘기하는데 <laughs> 좀 들어주는 척 하자.
난 그때 11살이었으니까 진짜 무서운 것 이상이었지.
11살? 지금 몇 살인데?
그래도 오줌 안 지리고 그 집까지 갔어. 그 다음에도 구했지. 한 번,
잘했다. 오줌 안 지린 거 참 잘했네.
두 번,
뭐 이렇게까지 해?
세 번.
긴장되는데?
아무 일도 없었어.
빠밤, 빠밤.
그게.
안심이 됐지. 힘든 부분은 넘겼으니 그때까진 다 좋았어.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다시 용기가 더 나기 시작했어.
그래.
근데 그때 뒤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.
어?
오, 흥미진진한데?
그럼 약간 뛰는 건 아니지만 뛰는 것 같은 경보로.
<laughs> 빨리 도망가자.
<laughs>
이제 뒤에서 손 하나가 날 붙들고 돌려세워서 꼼짝없이 세상에서 제일 무시무시한 얼굴을 보게 되겠구나 하고 확신하고 있었지.
어, 그래도.
뭐라고?
뭐라고? 근데 어떻게 됐어? 얘기를 재밌게 잘하네.
이거 하나는 확실해. 내 어린 시절은 그때 그 숲속에서 끝났어.
아, 기절했나?
그래도 난 뒤돌아보지 않았어. 뛰지도 않았고.
어떻게 했어?
무슨 소리지?
계속 봤다. 돌려 세웠는데 어떻게 가?
돌려세웠대잖아.
뭔 소리 하는 거야, 얘?
아, 그러겠구나. 저 위에는 상상이구나.
지금까지도 그때 누군가 문가에 서서 날 지켜보고 있었다고 맹세할 수 있어. 목 뒤에 그 남자의 시선까지 느꼈다니까.
아, 누가 보고 있었다고? 그 남자? 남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 그잖아. 뒤 안 돌아봤다는데.
아, 그래? 그 남자?
응.
빠바빠바.
빠바빠바바바.
유령이랑 괴물들은 내 상상 속에선 항상 남자거든.
유정은 여자 아니야?
왜 유령도 여자야?
대부분 여자 많잖아. 내 다리 내놔. 내 다리 내놔도 그렇고.
봐봐. 걘 유령이라고 보여도 귀신이잖아. 유령은 캐스퍼.
응. 그럼 꼬마.
꼬마 유령 캐스퍼. 걔가 유령이야.
걘 꼬마.
걔 남자야, 여자야?
꼬마 남자 같네.
봐봐.
어, 그렇네. <laughs> 아, 되게 논리적이네.
네, 우리는 맞아. 상상속에서도 그래. 오케이?
아, 맞아.
꼬마 유령 캐스퍼니까.
하하. 근데 얘기 계속 들어봐봐. 아직 끝 아니야.
아, 뭐 이렇게 질질 빨빨 얘기하고.
내가 아까 말했듯이 혼자 그 집까지 갔다 와야 되잖아. 그래서 친구들은 숲 입구에서 나 기다리고 있었거든. 드디어 숲 밖으로 나왔을 때 기뻐서 나 거의 공중제비 돌 뻔했거든. 근데 다음 순간에 다시 공포로 휩싸여버렸어. 왜냐면 나 혼자뿐이었거든.
왜?
나랑 같이 왔던 4명 다 사라지고 없었어.
<gasps> 지금 다 없어졌나봐.
그 집에 살던 괴물인지 귀신인지가 날 앞질러 가서 다 데려가 버린 거라고 믿었어.
집에 갔나?
집에 갔나 보다. <laughs> 기다리다 지쳐.
나 대신 걔네들을 데려가 버린 거지. 그 생각이 얼마나 끔찍했던지 바로 울음이 터져 나오더라고.
너무해.
<laughs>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구만.
그러자마자 애들이 숲에서 뛰쳐나왔어. 소리 지르고 웃으면서 나 바닥에 넘어뜨리고 우는 채로 놔뒀어.
근데 이 얘기 갑자기 왜 하는 거야?
모르겠어. 까까까까까까 하자. 까까까까까까.
아, 나는 5 1원인데.
오, 이런?
응.
어?
아, 나 같으면 진짜 욕 나왔을 것 같아.
그래. 오, 이런.
아, 그런 장난 하지 말아야지. 사람이 칠 장난이 있고, 어? 치지 말아야 될 장난이 있고.
그 후에 나 2주 동안 아팠어. 여태껏 살면서 겪어본 것 중에 열이 제일 심하게 났어. 이야기 끝.
그래. 사람이 놀랜다니까. 혼이 나간다니까.
심각했네.
그래.
이 얘기를 왜 하는 거야, 갑자기?
그러니까 이게 더스크우드에서는 관례라고?
이거 왜 하는 건지 물어보고 싶은데. 이거 왜 하는데, 갑자기? 모두가 다 하는겨?
응, 근데 보통은 심장마비 일으켜주는 그런 좋은 친구들은 없어.
뭐 우리 보고 하란 얘기인가?
갑자기 이 얘기를 왜 하냐고.
캔디, 나 너한테 고백할 거 있어?
뭔데 리치?
응.
그 얘기를 하면서 우리한테 할 얘기가 있는 거야.
나 지금 방금 말한 그 집에 가는 길이야.
어? 왜?
왜? 아, 그제 뭐가 있을까봐? 뭐 알아?
뭐하러?
응, 좋은 질문이야. 아무 말도 하지만 나 스스로도 미친 짓인 거 안다고.
왜 그러는겨?
너네가 그 얼굴 없는 남자 전설 얘기들로 나까지 전염시켰잖아.
<laughs>
남 탓은?
그리고 제시는 지금 댄한테 가 있고 어차피 손님도 없고 숲에서 클레어 찍은 그 동영상도 있고 아 모르겠다.
아, 그 찍은 사람이 그 오두막에 있을까봐?
그 사람이 찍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는구나. 거기에 누군가 있고 그 사람이 좀 나쁜 마음을 먹고 여기저기서 하고 있다라는 생각?
음, 이게 뭐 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 그래, 아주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숲으로 가지 그래?
너무 못됐게 말한다고. 1번 하자. 먼저 말했으면 나 너랑 같이 갔을 텐데.
그 말 없는데? <laughs> 먼저 말했으면 없는데.
그 먼저 말 안 해서 지금 같이 못 가고 있잖아.
하하.
저거 너무 자기는 좋은 뜻에서 하는데 타박하는 말은 좀 그래.
알았어.
근데 그럼 내가 너 보호해야 될 거야. 보니까 우리 납치범은 여자들을 골라 상대하는 것 같네.
그것도 그래?
오, 이 자식 사도가 있네. 이거 해? 응, 그렇게 해줘.
아니야.
나 자신 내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. 나 자신은 내가 스스로 지킬 수 있어 한다.
어,
그래 그렇군. 자, 이제 그 집에 도착했어.
어?
어,
영상통화할 것 같은데. 영상통화하자.
그래.
리치야, 리치 영상통화하자.
내가 뭘 기대하고 온 걸까?
그 집에서 한나를 찾는 거. 그 범인 잡는 거 의미가 없잖아. 범인 경찰이 잡.
뭔가 미스테리를 해결할 것 같은 느낌 들어서 온 거잖아.
그치. 근데 그거에 대한 답이 없잖아.
근데 그게 정확한 미스테리가 뭔지는 모르는 상황이니까.
맞아.
그건 내 생각에는 아마 안에 얼굴 없는 남자가 살까봐?
얼굴 없는 남자가 살까봐?
한나를 기대하고 온 것 같지는 않긴 한데. 뭐 상관없는데 난 그래도 2번 할래. 2번 좀 더 마음에 땡겨.
그래, 그럼 내가 해줄게.
고마워. 표정이.
미친 짓이야. 나 다시 돌아갈 거야.
근데 혼자 가는 건 좀 위험하긴 해.
아침이겠지? 시간상으로는 AM 11시긴 한데.
녹화할까?
저건 우리 시간.
그러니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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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폰카메라, 아, 그래. 폰카메라 켜줘.
이거 나 기대하고 있었어.
그래, 역시 별을 한 보람이 있구만.
켜줘, 켜줘, 켜줘. 가자.
어, 고!
오, 잘생겼네요.